안녕하세요. 원칙과 신뢰 송인웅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서늘합니다. 날이 갈수록 추위는 닥쳐올 것이고 가뜩이나 바닥을 치는 서민경제에 난방비는 어떻게 감당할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최근 주점을 운영하던 60대 여성이 코로나 정국에서 영업정지 등 규제 조치 등의 여파에 따른 경제 타격으로 자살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질병의 장기화로 서민 경제가 무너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한 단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아픈 사람, 사망하는 사람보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경제적 타격으로 괴로움을 겪는 사람, 자살에 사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 싶은 현실입니다. 오늘 아침 어떤 분이 전해준 치폐설존이란 고사성어가 생각납니다. 강한 자가 먼저 망하고 부드럽고 순한 자가 나중까지 남는 것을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 정국에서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K방역의 주된 정책은 비대면 정책입니다. 사람 간 접촉을 막겠다는 것입니다. 지금껏 사람들은 부딪히며 살아왔고 많은 대부분의 서민들이 사람들끼리 생활을 꾸려 부딪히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서로 간 부딪히지 말고 만나지 말라고 합니다. 이런 현상이 장기화가 되니 서민 경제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코로나 감염 예방이라고 하나 배고픔과 빚 독촉은 질병보다 더 무섭습니다. 비대면이란 강한 정책이 서민 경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비대면이란 국민을 누르는 정책으로 국민을 대하면 어떤 국가도 국민을 이기지 못하듯이 결국 무너집니다. 부드러운 정책인 개인 위생과 면역력을 강조하는 정책으로 전환해야 국민도 살 수 있습니다. 비대면 추석이라 범죄가 감소했다는 정부 정책을 옹호하는 듯한 언론 보도는 오히려 국민의 부아만 끓게 합니다.
서민경제가 무너지면 범죄는 몇 배 더 늘어납니다. 치폐설존이라는 고사성어를 문재인 정부에게 드립니다. 인권TV 송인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